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고 싶은 영어 선생님 황성현입니다. 자, 방금 제가 영감이란 단어를 얘기했는데요. 자, 영감에는 첫 번째로 inspiration, 즉 동기를 부여한다는 아주 좋은 의미가 있죠. 그런데 제가 방금 드린 영감이란 뜻에는 또 다른 뜻이 있어요. 제가 만든 뜻인데요. 자, 영어적인 감각을 의미합니다. A sense of English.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무엇보다 후자의 의미를 많이 강조하고 싶어요. 자, 우리가 영어를 공부함에 있어서 사실은 너무너무 중요한 과목이잖아요. 그런데 어, 영어는 과목 이전에 하나의 언어이기 때문에, 즉 그리고 언어라는 건 하나의 문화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의 사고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정말로 그렇게 믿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앞으로 영어를 가르쳐 어, 드리면서 그 원어민들의 사고는 어떤지, 좀 그런 사람들, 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의 그런 사고방식, 이런 측면에서 접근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영감을 주는 그런 영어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겠지만 특히나 우리가 이제 시험에서 중요한 부분은 독해잖아요, 여러분. 어, 독해를 위해서 가장 기본적이고 또 중요한 부분이 뭘까요? 저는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이 바로 주어와 그 다음에 동사를 찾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동사는 그렇게 찾는 게 어렵지 않아요. 말 그대로 동사는 동사 모양같이 생긴 게 있으면 동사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주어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파트는 바로 자, 주어를 찾자입니다. Reading Core. 자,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일 단계는 바로 주어인, 주어를 찾고 그리고 동사를 찾는 건데 어, 주어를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여러분. 자, 제가 예문을 좀 가지고 와 봤는데 실제로 수능에서 나왔던 지문들이에요. 자, 여기 보면 이 문장에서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주어입니다. 자, 첫 한 줄을 넘어버리죠, 가볍게. 자, 밑에 있는 문장 같은 경우는 심지어 이렇게 두 줄을 차지하고 있어요. 주어가 이렇게 길어지는 거. 그렇기 때문에 주어가 길어지면 주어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고 그리고 나서 독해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영어에서는 이렇게 주어가 길어지는 건지, 그리고 우리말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영어와 우리나라 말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명사를 어떻게 꾸며주는가, 거기가 굉장히 중요한 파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명사 수식의 차이. 여러분들 앞으로 수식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접할 텐데 수식이라는 말은 자세히 꾸며준다는 뜻이에요. 자세히 꾸며주는 거. 자, 우리말 같은 경우는 모든 말들이, 여러분 놀라울 정도로 모든 말들이 다 명사 앞에 붙습니다. 그런데 영어에서는 일반적으로 명사 뒤에서 꾸며주는 거를 많이 해요. 물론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것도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걸 즐겨 한다라는 거.
자, 뭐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어, 어떤 큰 서점에 갔어요. 그래서 가서 책을 막 고르는데 어, 제가 물론 영어를 가르치지만 저는 과학에 관련된 것도 굉장히 흥미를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리처드 도킨스가 쓴 The Selfish Gene이라는 책을 산 거예요. 샀는데 제가 어, 내가 산 책이야 라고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내가, 내가 산 책. 자, 책은 뒤에 있고 내가 산이란 말은 앞에서 꾸며주죠. 우리나라 말은 앞에서 다 꾸며준다니까요. 내가 어제 산 책, 어, 내가 어제 산 책이야. 앞에서 꾸며주죠. 어디서 샀는데요, 책을? 서점에 가서 샀다면서요. 내가 어제 서점에서 산 책. 자, 공통점이 뭐예요, 여러분? 여기, 여기, 여기 전부 다 앞에서 뒤에 있는 책이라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그런데 영어에서는 어떻게 구별되는지 볼까요? 자, 책이라는 명사가 앞에 위치하죠. The book. 여기도 그래요. 여기도 그래요. 우리말에서 앞에서 꾸며줬던 이러한 말들이 전부 다 영어에는 어디가 있나요? 뒤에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후치수식이 일어난다라는 거. 볼까요? 내가 산 책 어떻게 표현하나요? The book I bought. 내가 어제 산 책. The book I bought yesterday. 그 다음에 서점에서라는 말 이렇게 붙으니까 또 어떻게 갔나요? 뒤로 가버렸죠. The book I bought at the bookstore yesterday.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는 걸 우리가 좀 기본적으로 알아야 영어에서 주어를 찾는 거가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자, 또 한번 계속해서 넘어가 볼게요. 자, 한번 우리가 연습을 했으니까 그럼 실제 문장에서는 어떻게 주어가 구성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자고요. 자, 문장의 주어를 구성하는 부분 전체를 괄호로 묶으시오. 자, to be honest. 이거는 이제 부사구라 뭐 정직하게 말하면 이런 거고요. 그래서 쉼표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건 부사구고 넘기고요. 자, 우리가 아까 봤던 부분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볼까요? The book I bought at the bookstore yesterday is beyond my comprehension. 자, 이거는 이해란 뜻이에요, 여러분. 이해. 그럼 Selfish Gene이라는 책이 굉장히 어려운 책이에요, 여러분. 이기적 유전자 우리나라 말을 번역하면. 그래서 beyond이라는 건 넘어간 거라 내 이해를 넘어간 책이다. 너무 어려운 책이었어요. 어, 지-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어제 서점에서 산 그 책 있잖아. 하, 너무 어렵더라고. 내 이해 밖이더라고. 자, 발견했어요, 여러분. 주어 어디에요? The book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여기 지금 주어를 구성하는 부분 전체를 괄호로 묶으라면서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여기까지죠. 그죠? The book I bought at the bookstore yesterday. 여기까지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원어민의 사고를 한번 들여다보면 그러면 우리말과 원어민은 어떻게 사고하는 게 다를까? 이런 식으로 다르다는 거죠. 자, 우리는 서술이 앞에서 막 일어나요. 명사에 대한 서술. 내가 어제 서점에서 발견했고 싼 가격에 산 그 책, 이렇게 되는 건데 원어민은 먼저 또 book이라는 명사를 들으면 어? 책이란 말이 나왔어. 그러면 이 책에 대해서 꾸며주는 말이 나오겠네? 이런 식으로 뒤에 꾸며주는 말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한다라는 거죠. 그죠? 명사를 딱 들으면 응? 꾸며주는 말 뒤에 나올 것 같아. 이게 우리와의 사고방식의 차이인 거죠. 그래서 A, B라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숲에서 막 좀비들이 돌아다녀요. To witness the walking dead is so scary. 자, 여러분들 형용사를 갖다가 the를 붙이면 복수형의 명사가 되는 거예요. 여러 명의 사람들이 되는데 죽은이라는 거에다 the를 붙으니까 죽은 사람들이 되는 건데 걸어 다니고 있어요. 죽었는데 걸어 다녀요. 걷는다라는 이 현재 분사를 어떻게 꾸며줬냐면 이런 식으로 어, 앞에서 뒤를 꾸며줬어요. 그래서 걸어 다니는 죽은 사람들을 보는 것은 너무 무섭다. 이렇게 문장을 할 때는 이렇게 짧은 표현으로 꾸며줄 때는 전치 수식이 영어에서는 가능하답니다. 예를 들어서 아름다운 여성 어떻게 표현할 거예요? A beautiful woman 이렇게 가능하죠. 근데 만약에 꾸며주는 말이 길어지면 어떻게 변형이 될까? 볼까요? To witness the dead walking in the woods is so scary. 자, 숲속에서란 말을 붙여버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통으로 묶여서 아예 뒤로 보냈다. 자, 덩어리가 길어지면 뒤로 보냅니다. 그래서 숲속에서 걸어다니는 죽은 사람들을 보는 것은 너무 무섭다. 이런 식으로 문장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자, 명사에 덩, 명사가 있는데 명사를 꾸며주는 덩어리가 길어지면 어떻게 한다고요? 뒤로 보낸다고요. 그런데 자, 삼 번의 규칙을 한 번만 짚고 넘어갈까요? 왜냐하면 제가 예문에서 to부정사로 시작하는 문장을 썼잖아요. 그런데 영어는 앞머리가 무거운 거를 선호하지 않아요. 앞에가 너무 길어지는 게 되게 부담스러워요. 왜냐하면 원래 앞에는 주어잖아요. 주어가 너무 길어지면 이걸 서술하는 말이 너무 늦게 나오게 되니까 앞머리가 길어지는 걸 영어는 좀 싫어해요. 그래서 주어가 길어지는 걸 싫어하는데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어떨 때? 자, to부정사를 쓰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앞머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to witness the dead walking in the woods, 여기까지가 주어니까 주어가 너무 길죠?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떤 용법이 생겼냐면 아, 그러면 to부정사를 뒤로 보내고 앞머리를 좀 가볍게 털어버리자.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녀석이 뭐가 있을까? 아, it. it이라는 대명사를 한번 써볼까? 그래서 it이라는 걸 넣은 거예요. 그래서 it is so scary to witness the dead walking in the woods 이런 식으로 만들면 여기는 뜻이 없게 되고 뒤에 to부정사가 뜻이 있게 되는 이런 거를 it을 가주어라고 하고 to부정사구를 진주어라고 표현하마 이런 문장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보게 될 거예요. 물론 많이 봤을, 봤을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그러면 정말로 주어를 잘 찾고 독해를 좀 쉽게 시작하려면 여러 가지 명사를 꾸며주는 후치수식의 예들에 대해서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종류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여러분. 자, 첫 번째 거. 자, 가장 간단한 구조. 명사가 나오고 전치사로 붙여서 명사를 꾸며줍니다. 자, 그래서 전치사가 나오고 뒤에 명사 혹은 동명사까지 붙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전치사인데 두 단어 이상이 되니까 전치사 구라고 표현을 하겠네요. 자, 남자인데 어떤 남자냐? The man in a blue shirt, shirt. 그죠?
푸른색 셔츠를, 저도 지금 푸른색 셔츠 입었는데 입고 있는 남자, 그죠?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묶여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묶여서 뒤에서 앞을 꾸며주죠. 덩어리가 길어져요. 덩어리가 길어지면 뒤에서 앞을 수식하는 거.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과 같이 어, 후치 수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우리가 문법책에서 그냥 이거는 외워야 돼 이런 부분보다도 앞으로 선생님이 어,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조금 더 깊게 하지만 쉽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뭐를 준다고요? 영어적인 감각, 영감을 주는 바로 그러한 선생님으로서 계속 강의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